오늘은 오월 오일 아침입니다. 일찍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해 볼게요. 아까 아야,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응? 엄마한테 왔어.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야, 이것도 신기해? 배고파? 아무도 배불렀어?
진짜 가벼워요. 우리 왜 가벼워야 신발 오래 신잖아요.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신발인데 젠데이아가 가죽 고급진 지금 되게 힙하게 신을 탑니다.
아야. 오늘 부산 날씨 너무 좋아요. 더워서 반팔에 반바지 입었습니다. 이제 혼자 서면으로 갑니다. 혼자 밥 먹고 쇼핑, 피어싱 쇼핑하고 옷 구경하고 네 시에 언니들 만나기로 했어요. 안녕. 여기가 전포 카페 거리였네요. 어디지? 어디지? 여기. 어?
지나가다가 너무 귀여운 옷가게를 발견했어요. 구경해볼게요. 너무 귀엽다.
가방, 저거 가방 얼마지?
이만 팔천 원이에요, 저거. 파우치, 네.
안에 이렇게 파티션 나눠져 있어요.
귀여워. 커가지고 옷 보느라고. 우와.
맞죠? 옷도 뭐 정신없이 나가서.
응. <laughs> 귀엽다. 신발도 귀여워.
원피스 신상이고 사만 오천 원. 원피스도 입어보셨나요? 그 원피스 신상 중에 제일 반응 좋은 거.
그거 하고 거기서 구매해야겠다.
어, 네, 거기서. 아, 언니 저희 브이아이피 가방 같이 담아드릴게요.
옷을 사러 갔습니다. 보라 보라. 굿. 음.
구매. 옷도 사고 귀도 뚫고 이제 언니들 만나러 갈게요. 언니들 만나기 전에 시간이 조금 비어서 언박싱 먼저 해볼게요. 슝. 십오만 원어치 샀어요. 자, 제가 입어봤던 양말 세 개나 주셨어요. 양말 세 개. 너무 귀엽죠? 양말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 미쳤어. 너무 귀여워. 머리띠도 싸서 이거 사고 싶었는데 머리띠도 샀어요. 지금 해야지. 아, 요 바지, 요 바지도 사자마자 입고 왔습니다. 얘는 육만 칠천 원. 바지가 육만 칠천 원. 얘는, 어, 얘는 이만 팔천 원. 수건. 요즘 유행하는 그 수건 재질. 이름, 이름 까먹었어. 얘랑 세트로 입으려고 이거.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여름 입어야지. 오빠는 파랑으로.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고 이렇게 두 개 같이 입지. 너무 귀엽고 이것도 핑크 바지랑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여기 프린팅이 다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거 티셔츠는 이만 이천 원. 다 가격도 엄청 쌌어요. 여기가 앞으로 여기서 인스타에서도 구매할 수 있다고 해서 인스타 팔로우하고 여기서 옷 좀 사려고 합니다. 엄청 예쁘네요. 많이 사가지고 이것도 주셨어요. 예, 앞으로 더 많이 사요. 너무 예쁘죠? 이번에 집 들고 갈 때 들고 다녀야지. 귀여워.
오빠가 얼마나 샀길래 이거 받았냐고 해가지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응, 너무 귀여워요. 인테리어도 너무 귀엽고 인스타그램 여기서 사야겠다. 바로 아야, 아우도 볼 거야? 엄마 옷 샀어. 어때? 예쁘지? 양말도 엄청 귀엽지? 양파? 양말이 진짜 너무 귀엽다. 미쳤다 진짜. 너 거기 <laughs> 거기 앉아있어. 이거 봐라. 엄마 엄청 귀여운 거 샀다. 빨리 봐봐. 빨리 봐줘. 보라색. 보라색. 이거, 이, 이거 신으면 이렇게 신을까, 양말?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렇게도 입어도 되겠다. 이렇게 두 개 입어도 되겠다. 그쵸? 이렇게 두 개랑 양말. 양말 이거 신으면 너무 귀엽겠다. 이렇게. 너무 화려, 너무 그런가. 화려한 양말 어떻게 신지? 너무 귀여워. 어, 저기.